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팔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니까 음, 여기 좀 파고 들어가 있는데, 아, 이거 약간 좀 문제가 있네요. 그러면은, 자, 여태까지 했었던 거는 그 보기 좋게 하는 거고, 조립되는 거는 현실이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세트 피벗을 여기다 잡아가지고, 여기 이제 장갑이 좀 걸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안 되는 문제예요. 살짝 빼줍시다. 살짝. 살짝 빼주고, 오케이. 여기서 본의 아니게 move feature가 하나 들어가긴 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조립되는 형상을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요거죠. 자, 우리가 전에 이게 프로포션을 잡기 위해서 만든 요거 있죠. 요거 필요 없어요. 성질 같아서는 앞에 가가지고 이걸 한 돌출 피처 자체를 없애버리고 싶지만은 그렇게 되면 뒤에 있는 후속 피처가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삼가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거는 좀 쉘을 해서 이렇게 됐구나. 이걸 하나 없애볼까요? 얘가 이렇게 쭉 들어가려나? 오, 되네? 오, 됐어요. 제가 원하는 형상이 딱 나왔어요. 사실 이거, 이게 안쪽까지 너무 파져서 두꺼울 필요는 없거든요. 음. 자, unisolate로. 자, 그러면은 이제 얘하고 얘가 어떻게 조립돼야 될지가 먼저 관건입니다. 먼저 얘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되니까, 자, Find in Browser에서 사십팔 번이네요. Unisolate로 하고, 어, 요거는 지워야 되겠죠, 당연히. 지우고. 자, 여기다 관절을 이제 하다 보면은, 어, 여기다가 관절을 심으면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관절 심는 거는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지 말고, 관절이 이게 생각보다 쓰리디 프린터 할 때는 관절 기술이 생각보다 좀 굉장히 좋은, 그 뭐랄까, 고급 기술이에요. 막 쓸 수 있는 기술이 아니에요. 그리고 좀 구분을 가기 위해서 코어를 살짝 이렇게 편심되게 놔뒀습니다. 이게 똑같은 거 두 개 대칭해서 뽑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프로포션상 이게 똑같은 부품일 리도 없고, 좀 뺄게요. 자, unisolate. 그래서 얘하고 얘는 이렇게 조립되기로 하고요. 물론 요거 없이 그냥 요거로만 조립돼도 되는데 깊이가 생각보다 조금 얕아가지고 한 번 더 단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깨가 여기하고 조립되는 겁니다.
어, Find in browser라니까. 음. 자, 어깨가 조립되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다가 스케치를 자, 생성을 한 다음에 살짝 비틀어져 있네요. 그죠? 제가 이거 프로포션 잡는다고 살짝 비틀었어요. 물론 사각형으로 코어를 해야 됩니다. 원통으로 해야 되냐고 하신, 하지 않, 해도 되지 않냐고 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원통 하면 어떻게 돼요? 빙글빙글 돌아요. <laughs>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중앙에 코어를 좀 큰 것 같은데 일단 적당히 내놓고 볼게요. 적당히 내놓고 unisolate로 가서 이건 몇 번이냐? 사십팔 번하고 팔 번, 팔 번하고 사십팔 번을 잡아서 isolate로 어디 한번 봅시다. Section analysis를 한번 쑥 까볼게요. 이렇게 되네요. 그죠? 아, 아, 이게 간섭이 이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코어가 너무 크다. 그죠? 코어가 너무 크니까 사십팔 번 잠깐 숨긴 상태에서 들어간 다음에 코어를 확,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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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치가 안 됐어. 코어를 확 줄이는 거예요. 어차피 이쪽도 간섭이 되니까, 음. 자, 사십팔 번을 다시 살리고, 자, 그럼 얘하고 얘는 이렇게 조립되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unisolate. 자, 그 다음에 얘가 조립되는 거겠죠? 아유, 얘는 좀 인정사정 없네요. 음, 이거를 좀 press pull로 밖으로 좀 나오게 할까? 어, 이거 괜찮겠다. 좀 나오게 할게요, 이렇게. 좀 나오게 한 다음에 조립되게 하고, 요거는 아까 같은 방식을 취하는데 조금 다르게 할게요. 이번에는 여기서 코어가 나와서 이렇게 합시다. 여기가 너무 얇기 때문에 여기다 뭘 갖다 붙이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여기다가 뭘 튀어나오게 해서 조립하게 하고 싶은데 그거는 좀 안 될 것 같고, 음, 괜찮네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조립하면서 좀 팔뚝 모양이 조금 미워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볼까요? 슬라이스 지운 다음에 음, three point rectangle을 이런 식으로 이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잖아. 일치구속 조건으로 붙이고 요거를 돌출로 위로 쭉 올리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그냥 막 파고 들어가는 건데. 음. 원본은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 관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관절로 조립되게 되는데, 사실 여기서는 관절로 조립되게 하면 안 돼요. 음, 그렇게 하면 조립이 안 될 가능성, 이게 관절을 어차피 일단 박을 수가 없는 구조니까 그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가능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스케치를 나가가지고 얘를 지워버리고, 안 한 게 있네요. 알고 보니까 combine 명령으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거를 팁을 지우고 조인으로 서로 합쳐버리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한 덩어리 부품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 돌기를 하나 중간에 둬가지고 여기에 폭 끼워 넣게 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create sketch를 해가지고 슬라이스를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자, three point rectangle로 돌기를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렇게 돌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슬라이스 지워보면은 자, 이 돌기가 이렇게 침범하죠. 돌기를 돌출해가지고 자, 다음 면까지. 그 다음에 얘를 살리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폭 끼어 들어가게 되죠. 자, 돌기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건지 한번 section analysis로 한번 봅시다. 단면을 보면 알게 되죠. 자, 보시다시피 아이고, 돌기가 너무 크다, 그죠? 너무 크게 그렸어요. 그래서 돌기를 이렇게 조금 줄입니다. 이렇게 스톱 스케치를 하고 다시 한번 analysis를 이용해서 쭉 하다 보면은 자, 이 정도 돌기면은 음, 될 것 같습니다. 얘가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그 간섭되는 게 여기 폭 파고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을 하셔서 하면 될 거고, 그리고 음, 약한가? 이 부분이 좀 약해 보이죠? 약한 보이는 부분은 chamfer 명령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좀 살리세요. 이렇게 살리고, 그리고 조립이 됐을 때 이 부분은 좀 약해서 너덜너덜 할 것 같죠? 본드로 붙여버리세요. 그게 제일 속 편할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요거는 그냥 제가 이미 형태를 만들어 놨네요. 손 같은 것도 제가 맞춰서 얼라인을 시켜놨으니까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은 팔이 완전히 됐으니까 요거를 자, 이제 빼보도록 합시다. combine 명령으로 여기에다가 요거를 cut으로 keep tool로 빼고요. 그 다음에 또 combine에다가 여기에다가 어깨도 조립되고, 그 다음 아이고 어깨도 조립되고 얘도 조립되니까 어 뭐야? 아, 이 둘이 한 부품이 아니었구나. 일단 먼저 합쳐놓고 진행할게요. join으로 keep tool 없애고 해서 얘를 하나의 body로 만들고, 자, combine 다시. 자, 요 어깨 관절에 어깨가 선택이 안 되네. 어깨 관절에 요거는 이제 cut으로 keep tool로 빼면 되니까 여기에 어 여기 보니까 여기 관절이 여기 들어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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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야겠다. 어디 갔지? Hide in browser 두 번 isolate 해서 delete로 지웁니다. 그리고 unisolate로 다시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combine으로 요거에다가 이거하고 이거를 빼야겠죠. Keep tool로 빼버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repeat combine, 이제 요거에다가 이거하고 이거가 어? 아, 여기도 뭐 들어가 있네? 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isolate로 delete로 지워버리고 unisolate로 가, unisolate로 가가지고 다시 combine으로 뺍니다. 요거에다가 이거하고 이거를 keep tool로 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주먹 부분은 완전하게 이제 됐습니다. 완전하게 됐으니까 이제 음, 조립공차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body 삼십육 번 isolate로 나가고 나서 chamfer로 생긴 요런 형상 있죠? 이 형상은 사실 그 별로 좋은 형상은 아니에요. 그리고 chamfer는 이게 뭐 그 부품의 모양을 멋있게 보이려고 한 거지 이거까지 보조해 주는 건 아니니까 이건 그냥 지워버립니다. 그 다음에 자, press pull 명령으로 이제 요것들을 어? 하나 남았네. Delete 요거. 자, 이제 press pull로 여기가 좀 이상하게 애매하죠. 요거는 이제 press pull로 결과물을 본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거 따지고 보면 여기는 press pull이, 이 밑면에는 press pull이 필요 없네요. 그죠? 아, 옆면에만 필요 있습니다. 아, 필요 있겠다. 왜냐면 여기가 밀려서 여기가 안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이. 그러면은 이렇게 짜투리가 남게 되죠. 짜투리는 필요 없어요, 사실. 이런 거는 과감하게 지워버립니다. 자, 요건 됐으니까 unisolate로 다시 나오고, 그 다음에는 자, 요 부품, 자, 이 부품이 조립되는 부분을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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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너스 영 점 이. 그죠? 자, 밑에 부분도 자, 여기도 마이너스 영 점 이로 됐습니다. unisolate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 이것도 이거 하고 이 부분이 끼워 들어올 겁니다. 그죠? 마이너스 영 점 이. 자, 마지막으로 이거하고 조립된 이쪽 코어 되도록이면, 음, 뭐야? 아, combine 하나 안 했네요. 여기에다가 얘를 빼줘야 되는데, 그죠? 그래야 body 구 번을 isolate로 봤을 때, 어? 안 빠졌네? 왜 안 빠졌지? 아, 그렇군요. 여기다가 이미 이걸 한, 이미 한번 뺀 적이 있네요. 역각, 각, 각각 역각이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네요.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음, delete를 일단 지우고, 요 피처 필요 없으니까 요 부분이 잘려나갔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delete 명령으로 다시 여기를 각을 살리고, 그 다음에 어디 갔니 이 부품?
뭔가? 아. Combine 명령으로 다시 여기다가 이거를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body 구 번을 isolate로 보면 여기 나와 있겠죠? 자, 이거를 웬만하면 이게 음각을 벌리세요. 양각을 줄이지 마시고, 양각을 줄이면은 원래 모양의 이제 모형의 변동이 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양해해 주, 좀 자제해 주십시오. 자, 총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먹이죠. 이제 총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자, 요 안에를 마이너스 영 점 이 넓혀주면 됩니다. 그래서 unisolate로 가면은, 자, 총도 이렇게 끼워지게 되겠죠. 자, 팔까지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제, 아, 드디어 이제 올 게 왔네. 얼굴입니다, 얼굴. 아, 얼굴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쉬운 것부터 좀 가보도록 하죠. 얼굴도 이게 반으로 쪼개는 게 아니다. 쪼개면 안 되려나? 음... 왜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냐면 이 부분 때문이에요. 이게 taper를 제가 줬잖아요. 역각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에다가 그냥 빼버리면은 얘가 역각이라서 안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원본 건프라 같은 경우에는 얘를 이제 반으로 딱 쪼개가지고 이제 맞물려서 들어가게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이제 프라모델 인젝션 특성상 이제 여러 가지 부품이 혼합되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저기 쓰리디 프린터로 뽑는 거니까 그 레진급이라는 말이죠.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구조가 복잡하면 안 돼요. 그냥 좀 부품수를 줄여서 단순하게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요 발칸포 먼저. 자, combine으로 요거하고 요거를 뺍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뭐 이름 지어서 빼버릴게요, 그냥. 네. 머리 발칸. 그래서 빼버리고, 자, 요것도, 요거는 이제 그 대칭 부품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빼버립니다. 자, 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그 수정을 좀 해가지고 파묻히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갈 거예요. combine으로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뺄 거예요. 그럼 여기가 평평해지겠죠? 자, 평평해지게 되면은 또 하는 김에 일, 이름 좀 지어놔야겠네요. 뿔 중앙.
자, isolate로 가고 나서 여기 꼬투리가 조금 살짝 남게 되는데 이건 지워버리면 돼요. 이렇게. 자, 지워버리고 나서 자, 여기다가 create sketch를 해가지고 자, 여기다가 코어를 하나 살짝 만들어 놓습니다. 자, 코어를 하나 살짝 만들어 놓고요. 자, 돌출 명령을 이용해서 돌출로 살짝 이렇게 빼주게 되죠. 자, 그 다음에 unisolate로 가게 되면은 일단 뿔이 또 문제가 되는데 뿔을 여기다 어떻게 조립을 할 것이냐가 조금 어, 관건이 되게 됩니다. 자, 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모델링을 약간 실수한 게, 음, 이 부분이죠. 자, 앞에까지 롤을 좀 시켜가지고 뿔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뿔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자, 요거 모니터 힌지 스페이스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현재 프론트로 이걸 이렇게 맞춰 놓은 상태잖아요. 프론트로 맞춰 놓은 상태니까 그 말은 즉슨 뭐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수평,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렇게 수평 이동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것도 뒤로 이렇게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뿔 모양이 완전히 틀려, 틀리게 그렸네요, 제가. 그죠? 그리고 잠깐만요. 지금 또 세이브 리커버리 해가지고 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네요. 요거를 잠깐 숨긴 다음에 지금 뿔이 보면은 완전히 모양이 어긋나 있죠? 요것도 뒤로 이렇게 좀 옮겨가지고 뿔이 끝나는 지점이 만나도록 모양을 좀 제가 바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부분은 좀 두 개의 면이 자, flatten 명령으로 좀 평평하게 갈 수 있도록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뭐가 또 수정돼야 될지 나오죠? 요게 좀 앞, 아이고. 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
자, 요 점이 앞으로 가가지고 모양을 유지시켜주는 식으로 가야겠습니다. 요 앞부분이 너무 기니까 좀 쭉 짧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자, 피니시 폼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음. 그래서 너무 한 번에 뒤로 해버리면은 이게 퓨전 삼백육십이 이제 다운이 이제 피처가 너무 많은 거를, 특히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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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스플릿 페이스에서 좀 에러가 좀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 번에 이렇게 하지 말고 머리 피처를 올린 요 구간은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나눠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roll history marker here로 여기까지 쭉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그 무브 feature 세 개는 아까 몸통 조립하느라 이렇게 했었던 거였죠. 그거는 이제 롤 포워드가 마무리가 되면은 그 피처가 맞는지 제가 조사를 해보고 맞다면 그냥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우는 게 낫겠네요. 이거는 괜히 나중에 이제 헷갈리니까. 자, delete all feature. 자, 그러면은 요거는 됐고, 자, 뿔을 우리가 좀 해야 되겠죠. 자, 뿔을 음, 요것도 이제 자, combine 명령으로 여기에다가 뿔을 두 개를 빼버립니다. 이렇게. 뿔을 이렇게 빼버리면 문제가 뭐냐면 얘가 또 역각이기 때문에 isolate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개, 여기하고 여기 부분은 잡아가지고 터트려 버려야 돼요. 이렇게. 잘못 터트리면 이상하게 터질지도 모르거나 안 터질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없어져 버리죠. 자, 이 부분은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뿔의 형태를 좀 바꾸든지 해가지고 다른 걸로 좀 해보도록 하고, 아니면은 아, 요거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네요. 자, combine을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delete를 먼저 한 다음에 combine을 뿔에다가 얘를 빼버리는 걸로 갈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뿔에다가, 이거 건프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는 안 합니다만, 아니, 자, 요거, 요거는 어차피 대칭되는 거니까 얘는 Find in Browser에서 요거죠, 요거 리무브를 일단 지워버릴게요. 똑같은 이제 또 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 isolate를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아, 스케치를 해주면 좋은데 스케치가 또 안 먹죠, 여기는. 그러면은 삼 포인트를 잡아서 하나, 둘, 거기다가 간략 스케치를 해가지고 꽂아 놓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create sketch. 그 다음에 코어를 적당히 만들고 돌출을 해가지고 two side로 이를 살짝 나오고 안으로 살짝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조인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unisolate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미러로 해가지고 mid plane은 여기로 바꿔줘서 combine 명령으로 여기에다가 요것들을 다시 빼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두 개의 뿔은 잠깐 숨기고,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은 다시 press pull로, 이게 원래 뿔이 이렇게 박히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이렇게 접혀서 들어간 게 맞는데, 아, 이건 모르겠어요. 나중에 프린터를 해보고 이게 좀 마, 그, 영, 이게 틈이 벌어져서 접착성이 안 좋거나 좀 다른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다 조립된 형상을 제가 다른 걸로 그냥 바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 자, 됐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머리를 좀 나누는 거하고 이쪽까지 좀 우리가 그 손을 봐가지고 자, 부품 분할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